권영진 대구시장이 6일 열린 확대 간부회의에서 정부의 생활방역 체계로의 전환에 따른 대구시만의 방역 대책에 대한 후속 조치를 치밀하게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권 시장은 후속 조치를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시민들에게 많은 혼선을 줄 수 있고 실효성이 전혀 없는 것이 될 수 있다며 준비와 실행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특히 택시나 지하철, 버스의 경우 13일부터 행정명령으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시설을 이용하지 못하거나 승차할 수 없다며 충분히 홍보하고 서비스하는 체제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앞으로 여름이 다가오면 마스크 착용이 더 불편할 수 있지만 실내 공간에서 에어컨을 켜면 오히려 감염의 위험이 높을 수 있어 여름철 마스크 착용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. 등교 개학을 앞둔 데 대해서는 학교와 보건소, 감염병 전문가들, 소방, 병원들이 연계된 협력체제로 비상시를 대비한 신속 대응 방안을 반드시 학교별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.